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지금 있잖아, 여기 배우는 게 이제 이거 여기서 배우는 이 표현이 있거든. 이 표현이 여기서는 별로 중요치가 않아, 그렇게. 근데 원에서는 매우 중요해, 이런 표현이. 지금 해야 될 표현이 원에서는 매우 중요하거든. 직선에서는 별로, 직선에서 왜 굳이 저렇게 구할까? 막 이런 생각이 드는데 원에서는 매우 이 표현이 중요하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 표현의 방법을 직선부터 익혀놓자 이거라고. 알았지? 왜 안 중요한지는 선생님이 보충적으로 설명해 줄게. 왜 안 중요한지는. 자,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난 직선이야. 그러면 두 직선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었다. 그럼 교점이 이렇게 있겠지. 이 교점을 지나는 이 직선의 방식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를 생각해 본 거야. 또 여기 집중해. 집중. 선생님 저 집중력 떨어졌어요 하면 이야기해. 집중력을 확 불러일으켜 줄 테니까. 알았어? 자, 그러면 못 갚아라. 자, 여기를 ax 더하기 by 더하기 c equal 0 이렇게 쓰고 얘를 a prime x에 더하기 b prime y에 더하기 c prime equal 0 이렇게 쓰자고. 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이 직선의 방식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 생각을 하는 거지. 그잖아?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또 항등식적인 개념을 또 생각한다고. 그러니까 너가 0이니까 이 점을 집어넣었을 때 값이 항상 0 될 거 아니야, 그지? 맞아? 그러니까 그것을 p배하고 실수배에서 실수에 ax 더하기 by 더하기 c 하고 그 다음에 더하기 너를 q배했어, 그지? 실수배했다고, 그지? a prime x 더하기 b prime y 더하기 c prime equal 제로라고 써버리면, 이렇게 써버리면, 그지? PQ 값에 관계없이 너가 0 되고 너가 0 되면 0이 되는 거지, 그지? 맞아? 항등식적인 또 개념 생각하는 거야. PQ 값에 관계없이 너가 0 되고 너가 0 되면 넌 무조건 0이 되는 거지. 맞아요? 그럼 봐라. 너가 0 되는 점은 이 점, 이렇게 수많은 점들이 있어. 너가 0 되는 점도 이렇게 수많은 점들이 있어. 그러니까 너가 0 되고 너가 0 되는 그 점은 이 점 하나밖에 없잖아. 그치?
그지? 그러니까 이 식이야말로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모든 직선을 표현할 수 있는 식이 되겠지. 되니? 이해가요? PQ에 관계없이, 그지? 저 식이야말로. 그러니까 선생님 그러면 이거는 이 식은 어떻게 표현한대? 이 식은? 이것도 이 점을 지나는 식이잖아. 그잖아? 그럼 봐. 이 식을 내가 표현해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면 되는 거지. 너가 0이 아니야. 너가 0이야. 너가 0이야. 너가 0이야. 너가 0이야. 그치? 너가 0이야. 아, Q가 0이야. Q가 0이면 얘가 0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Q가 0이면 너가 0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너는 0 되겠지. 그럼 Q가 0이면 Q가 0이고 P가 0이 아니고 Q가 0이라고 해봐. Q가 0이면 당연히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이라는 이러한 직선이 만들어지겠지. 그러니까 이 직선도 이 점을 지난 직선이잖아. 맞지? 그지? 그 다음 봐. P가 이번에는 0이고 Q가 0이 아니라고 생각해봐. P가 0이야? P가 0이면 너 전체가 0 되지. 너 값에 관계없이 너가 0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넌 0 돼버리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너가 0이라는 어떤 식을 만족하려면 반드시 너가 0 돼야 되는 거지. 너가 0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그지? 그러니까 그렇다면 a prime x 더하기 b prime y 더하기 c prime equal 제로라는 이 식이 만들어져야 된다 이거라고. 그지? 맞아? 어쨌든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이 직선도 이 점을 지나고 이 직선도 이 점을 지나니까 이 두 직선을 다 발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맞지? 맞아? 그럼 선생님 둘 다 0이면 어떻게 되죠? 둘 다 0이면 0은 0, 0 더하기 0은 0이라는 항등식이 만들어지는 거지 그냥. 그렇잖아? 그러니까 이 식에 대한 왜곡이 없다 이거라고. 일단은. 왜곡이 없다 이거라고. 알겠니? 자, 그러면 P가 0이 아니고 Q가 0이 아니면요. P가 0이 아니고 Q가 0이 아니면 이제 드디어 이렇게 되겠지. 이런 식들이 만들어지는 거지. 다른 식들이. 다른 이 점을 지나면서 다른 직선들이 만들어지는 거지, 그지? 근데 봐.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문자가 두 개나 있으니까 좀 싫어, 그지? 잘 들어, 얘들아. 약간 힘들더라도 잘 들어. 야, 문자가 두 개 있으니까 좀 싫어. 그래서 선생님이 얘를 P로 나눠버리겠다, 이라고.
P로 나눠버리겠다 이라고. P로 나눠버리겠어. P로 나누겠다 이랬으니까 너는 AX 더하기 BY 더하기 C가 되고, 맞아? 그리고 너는 P분의 Q가 될 거 아니야? P분의 Q. 실수분의 실수니까 어쨌든 너도 실수라는 어떤 K라는 한 문자로 내가 쓸 수 있겠지 그냥. 그러겠지. 맞아? 그리고 난 다음에 A prime X에 더하기 B prime Y에 더하기 C prime equal 제로라고 딱 이렇게 써버리면 봐봐. P분의 0은 0일 거 아니까, 그지? P분의 0은 0일 거니까, 그지? 얘 여전히 0이라고, 그지? 그럼 이 식이 딱 등장할 거 아니야, 이 식이? 이 식이 딱 등장하는데 문자가 두 개 있었던 것을 문자를 하나로 딱 줄였지. 원래 문자가 두 개 있으면 조금 불편하다 이거라. 약간 불편하다 이거라고. 그걸 내가 문자가 하나 있는 어떤 식으로 딱 바꿔놨다고. 바꿔놨으니까 좀 편리해졌지. 편리해졌지. 근데 이 식에 대한 단점으로 보니까 이런 점이 있는 거지. P로 나눴다는 것은 P가 절대 0이 아니라는 소리지. P로 나눴다는 것은 P가 0이 아니라는 소리지. 그지? 근데 P가 0일 때만, P가 0일 때만 이 식이 발현되는 거지. 이 식이. 이 식이 나타나지. P가 0이 아니면, P가 0이 아니면 절대 이 식은 나타날 수가 없지. 이 점을 지나는 이 직선은 이 점을 지남에도 불구하고, 이 점을 지남에도 불구하고 P가 0이 아니면 절대 발현이 안 되는 식이 돼버리는 거지. 왜? 이 식은 너 이꼴 제로라는 이 식은 P가 0일 때 발현되는 식이잖아. 맞아? 그치? 그러니까 하나의 단점이 딱 생기네. 얘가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을 표현하는 식은 맞는데 모든 직선을 다 표현하지는 못하더라 이거라고. 딱 하나 표현 못하는 하나의 식이 딱 있는데, 교점을 지남에도 불구하고 딱 표현하지 못하는 하나의 식이 있는데 그 식이 뭐냐면 이거라고. K 뒤에 달라붙은 너 이꼴 제로라는 이 식이라고. 알겠니? 아, 그러니까 차라리 그러네. 아씨, 저게 무슨 소리야 이러지 말고 있잖아. 이렇게 생각하라고. 그냥 편리하게. 아, 너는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이렇게 표현하네. 표현하는데 이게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모든 직선을 표현하는 방정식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틀렸다 이거라. 삥 이거라고. 알았지? 가끔가다 그렇게 묻는 문제들이 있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모든 직선은 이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 라고 하면 삥 이거라고. 딱 하나 표현 불가능한 직선이 있으니 그 직선이 뭔데? K 뒤에다가 쓸 수 있는 A prime X 더하기 B prime Y 더하기 C prime equal 제로라는 직선은 발현되지 않습니다. 이 식에서는. 이거라고. 알았지, 그지? 그러니까 이 식의 단점이 딱 하나야, 그지? 장점은 매우 많아. 문자가 하나 줄었기 때문에 장점이 어마어마하게 커. 근데 단점은 봐봐. 하나의 식, 표현 안 되는 하나의 식이 딱 있다는 것만 알면 되는 거잖아, 우리가. 그잖아. 그렇잖아. 딱 하나 표현 안 되는 식이 있다 이거라고. 그러니까 이게 발현되지 않는, 이 식에서 발현되지 않는 하나의 직선, 하나의 직방이 있는데 그게 뭐냐? A prime x 더하기 B prime y 더하기 C prime equal 제로라는 식입니다. 이거라고, 그지? 이 식이 발현되지 않습니다. 이거라고. 자, 근데 그러면 이러한 어떤 표현 방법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다 이러는데, 그렇잖아? 이러한 표현 방법들을 여러분들 좀 집중해봐. 이러한 표현 방법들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다 이 말이거든, 선생님 말은. 이런 표현 방법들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다 이거라고. 근데 선생님 아까 원방에서는 이게 위력적이라고 그랬는데 직방에서는 그렇지 않다면서요. 그렇지. 봐봐. 직선의 교점은 연립방정식의 근이잖아. 그렇잖아. 맞아? 직선의 교점은 연립방정식의 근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너와 너를 동시에 만족하는 내가 연립방정식의 근을 구하면 이 좌표가 구해지겠지. 그러면 그 점을 지난 직선은 난 표현할 수 있지, 이제. 기울기와 관계없이, 그지? 표현할 수 있잖아. 한 점을 지난 직선은 내가 표현하는 방법을 알고 있잖아, 이미. 조금 전에 배웠잖아. 한 점을 지난 직선은 표현하는 방법을 배웠잖아. 이해가니? 그러니까 이걸 연립으로 풀면 그냥 풀린다 이거라고. 교점이 나타난다 이거라고. 연립하면 교점이 나타난다 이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이렇게 표현하면 약간 조금 더 불편할 수가 있다 이거라고. 그렇지만 나중에 원방을 생각해서라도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라고 좀 기억을 해주라고. 알았지? 자, 봐봐. 952번 봐봐. 952번. 이거 해석 잘해야 돼. X 더하기 2y 더하기 4 더하기 k배에 그 다음에 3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9 equal 제로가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의 좌표를 구하세요. 그러니까 k에 관한 항등식이라는 소리지. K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k에 관해서 묶어야 될 거 아니야? 그 k에 관해서 묶였지 지금. 묶여있지. 그러니까 너가 0 되고 너가 0 되면 되는 거지. 그럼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너는 0이 되는 거지. 맞아? 그게 지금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표현이라고 지금 이게. 그러니까 x 더하기 2y 더하기 4가 0이고, 그럼 얘도 두 배 해줄게. 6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18이 0이면 되는 거지. 두 배 한 거야. 연립해주기 위해서. 그래서 둘이 더해. 더하니까 7x 마이너스 14가 0 되겠지. 그럼 x는 2겠지. X는 2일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3이겠지. 그러니까 2, 마이너스 3을 반드시 지나면 되더라고. 그치? 이 점을 반드시 지나면 되더라고. 이해 가죠? 이 두 얘는, 이 직선은 반드시 2, 마이너스 3이라는 점을 지난 직선이 되더라고. K 값에 관계없이. 알았지? 왜? 너가 0이고 너가 0 될 거니까, 그지? 두 직선의 교점이 바로 연립방정식의 근일 거니까, 그지? 자, 그래서 953번을 보자, 이제. 이거 지울게. 자, 이번에는 kx 더하기 y 더하기 k 마이너스 1 equal 0 이렇게 있네. 그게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의 좌표를 구하세요 이렇게 나왔잖아. 그럼 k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나는 k에 관해서 식을 정리해줘야 된다고. 그러면 k가 있는 놈, k가 없는 놈 equal 0 이렇게 쓰면 된다고, 그지? 이걸 우리가 항등식을 정리하는 방법이었지. 그럼 k가 있는 놈은 얘랑 얘잖아. 그럼 x 더하기 1 이렇게 쓸 수 있겠네. 그리고 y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겠네. 그지? 그치? 그러면 k 값 상관없이 항상 0 돼야 되니까 너가 0 되고 너가 0 되면 될 거니까. 마이너스 1, x는 마이너스 1, y는 1, 마이너스 1, 1 얘를 지나면 되더라. 그치? 되죠? 근데 아주 센 기초적인 이런 문제들을 애들이 의외로 막 틀린다. 보면. 항등식을 막 잊어먹어가지고 벌써. 자, 954번으로 갑니다. 94. 954번. 자, 3x 마이너스 2y 플러스 3 equal 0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3 이퀄 0 이렇게 됐네. 얘가 얘의 교점과 이것의 교점과 원점 0,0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이렇게 물었잖아. 맞아? 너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며. 3x 마이너스 2y 더하기 3에 더하기 k배에 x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3 이퀄 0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며. 그지? 교점을 지나는 직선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며. 그게 근데 0,0을 지나야 되니까 0,0을 대입하면 성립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지? 그럼 0,0을 대입하자. 그럼 3은 3 마이너스 3k가 0이 되겠네. 그럼 k 값은 1인 거지. K 값이 1로 결정되겠지. 됐어? 그럼 k 값 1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그지? 1 대입하니까 그냥 4x 나오겠네? 그치? 그 다음 마이너스 y 나오겠네? 는 없어지겠네? 이꼴 0. 이렇게 답을 꺼낼 수 있겠지, 그지?